육십만 원 다양하게 한번 사볼게요, 여러분들. 형님 육십만 원이 이제 충전이 돼 있다. 아, 육십 있죠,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은 알쏭달쏭을 두 개 살게요, 형님. 알쏭달쏭 무조건 사야 됩니다. 알쏭달쏭 무조건 사고, 저 알쏭달쏭 무조건 사고, 알쏭달쏭 무조건 어, 십오만 원어치 사고, 그 다음에 비피 연세 형님 안전하게 비피를 또 무난하게 먹을 수 있게 비피 연세 형님 이건 무조건 사겠습니다, 형님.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형님 엘에이 무조건입니다. 네, 형님 요게 개꿀. 요거 엘에이 요거 형님, 요거는 형님 무조건 그 안 파는 게 좋습니다. 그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안 파는 게 아니라 파는 게 좋아요. 에이전트 안 돌리고, 에이전트 안 돌리고 요거 파는 게 좋습니다, 형님. 바로 십오억, 일억 수로 계산하면 한 십사억 정도. 어, 구만 원에 십사억. 무조건 개꿀. 어, 세 개 무조건 사야 되고, 자, 세 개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십사만 원 남았는데, 자, 십사만 원. 솔직히 이게 안전해요, 여러분들. 이거 두 바퀴에다가 나머지 이거, 이거랑 새마을. 아, 새마을이래. 새마을이 아니라 그 새암. 아, 새마음, 새마음. 그렇게 좀, 어, 가겠습니다, 형님. 일단 비피 얼마나 뜨는지, 비피. 벌써 구억에다가, 구억. 이거 형님 어차피 일억에서 오억인데 일억만 줘요. 그냥 까면 어차피 일억만 줘. 어, 뭐야? 삼억에 이억? 개꿀인데? 자, 벌써 또 구억? 자, 개꿀. 다 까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요거 이억 사천. 이억 사천에다가 요걸 까고, 자, 까면 요건 팔억. 어, 에프씨 충전할 때까지. 오늘 삼 일 총 풀찹. 음. 이건 솔직히 기대 안 해. 아, 이건 바로 그냥 모두 개봉 기대 안 하는 만큼 스킵! 라금! 근데 형님, 라금은 제가 지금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 지명하는 게 좋습니다, 형님. 제가 이건 안 깔겠습니다, 오늘은. 아, 지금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건 형님, 그 제가 어떻게 까는지 알려드릴게요, 형님. 바로 까면 안 돼, 이거는. 어, 이건 바로 까면 여기 지금 뭐 그 타이토 이런 뜨기 때문에, 어, 라금은 보통 한 팔억 정도 떠요, 여러분들. 칠억에서. 그러니까 칠억으로 계산할게요, 형님. 칠억으로. 자, 칠억으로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이거 하자, 여러분들. 여기서 하쿠마 저거 뜨면 개득이야, 여러분들. 하쿠마, 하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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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름. 하쿠나 마타, 타, 하쿠나 바타, 아 몰라 이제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워. 바로 가! 자, 두 장 모두 개봉! 스킵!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자, 형님 비피에다가 one click 에이전트까지. 이건 진짜 짱이야. 어, 이거는 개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벌써. 벌써 개이득이야. 아니, 벌써 개이득이야, 여러분들, 진짜. 음. 이거 진짜 십억이라서 이거 거의 수수 계산하면 십사억 정도? 자, 또 이렇게 가져가고. 이건 어차피 그, 그냥 바로 뭐, 이건 어차피 누구 뜬지 아니까. 이건 누구 뜬지 알아요, 여러분들 벌써. 아, 자, 캐러거, 무조건 캐러거. 자, 캐러거 하나, 둘, 셋. 자, 네 장. 자, 캐러거 네 장. 자, 러시 가자. 자, 이거 바로 스킵할게요, 여러분들. 러시 하나, 십사억 하나. 러시 두 장, 십사 두 장. 두 장에다가 십삼억. 그렇죠. 어, 개이득이죠? 두 개 살 수 있어, 두 개. 음, 여기 맞춤 상품으로. 여기 맞춤 상품 뜨면 두 개 살 수 있습니다. 맞춤 상품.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비피 패키지. 이거 깐 다음에 우리는 여기 잘 떠야 돼요, 여러분들. 어, 저기 뭐냐? 선수팩에서. 저기 선수팩에 잘 떠야 돼요, 선수팩에서. 어. 뭐야, 이거 렉 걸렸어. 오케이, 이억 나이스. 오억. 야, 개이득인데, 여러분들? 벌써 백억이야. 아니, 벌써 백억 팔, 백팔억인데, 여러분들? 근데 벌써 개이득인데? 이거는 근데 제가 이거 형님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거 비피가 좋은데, 이거 F 충전할 때 F 충전할 때 플러스인데, 어, 이건 비피가 좋은데, 형님 이거 이거 형님 걸어나와요. 저 걸어나왔어요, 형님 이거. 어? 어? 아? 음... 역시 예상 맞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이거. 어, 저 F 충전 혜택이랑 이거 패키지 현재 오십오만 괜찮네. 같이 합쳐진 거. 자, 이거 형님, 이거는 모두 개봉해야 돼. 무조건. 왔다. 왔다! 스탐! 아, 까비. 스탐 지금 저렴하지? 옛날 스탐인 줄 알았는데 스탐 지금 A전 재료인데. 아, 나 순간. 아, 까비, 까비. A전 재료, A전 재료. 백십사억에다가, 자, 마지막. 자, 여기까지. 자, 마지막 요거까지. 여기서 진짜 엠씨 오카 뜨면 엘에스인데? 잠깐만. 누가 봐도 이거는 아고요! 응! 아, 은카로 주지. 아, 내가 솔직히 팔가 기대 안 했는데. 어, 은카 안 주네. 그래서 총 형님, 아, 뜬 게 백십사억 구천삼백오십. 와, 케이득인데, 근데? 어, 총 에프씨 충전혜택, 아, 오십오만 원 현질. 와, 케이득 아닌가, 여러분들? 원래 오십만 원 현질하면 오십억 돼요, 여러분들. 오십억에서 잘 뜨면 육십억? 육칠십억? 음.